오늘 본문은 느닷없이 갑자기 벨사살 왕의 이야기로 옮겨지고 있는 것을 봅니다. 역사의 흐름으로 본다면 시간적 간격이 한 이십오 년, 약 이십오 년 정도 있어요. 느부갓네살 왕과 지금 오늘 이 벨사살 왕의 이 기록은 역사적으로 보면 한 이십오 년 정도 흐른 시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느부갓네살은 이 바벨론, 신바벨론을 최고의 제국으로 만들고 사십삼 년간 바벨론을 통치하다가 비씨 오백육십이 년에 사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죽고 나니까 그의 아들 에윌 무로닥이 즉위를 했어요. 그런데 그가요, 이복 형제한테 죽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그를 죽였던 그 이복 형제가 왕위에 올랐지만 그는 채 사 년 정도만 다스리다가 전쟁에서 또 죽어요. 그랬더니 그 사람의 아들이 또 왕위로 즉위를 했습니다. 왕을 이어받았는데 한 달 만에 축출이 됩니다. 한 달 만에 그 왕위 자리에서 축출이 돼요. 그를 끌어내리고 왕위에 올랐던 자가 나보니두스라는 사람인데요. 그 사람은 실질적으로는 느부갓네살의 사위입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이 누군가? 벨사살. 오늘 여기 나오는 벨사살입니다. 그러니까 바벨론 제국의 일 인자, 일 인 통치자, 제일 높은 자리에는 명목상으로는 나보니두스라는 사람이 있고 실질적인 통치자는 누구예요? 두 번째 자리에 그의 아들 벨사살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벨사살이 다니엘에게 셋째 자리를 주겠다 이렇게 말을 하죠. 오늘 본문은 이 벨사살 왕과 관련된 에피소드인데 그가 출연하자마자 우리는 이제 벨사살의 마지막 날, 그리고 그 화려했던 바벨론 제국의 마지막 날에 대하여 보게 됩니다. 벨사살은 이날 밤 죽임을 당하고 바벨론은 이날 밤 망하게 되는데요. 왜 그는 비참하게 죽임을 당했고 이 화려했던 바벨론, 금이라고 했던 화려했던 그 바벨론이, 그 강력했던 바벨론이 이렇게 갑자기 망하게 되었는가? 역사는 메대와 바사의 연합군 때문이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줘요. 그날 밤에 사실은 이 바벨론 성 자체가 난공불락의 성입니다. 성벽도 성벽이지만 그 성을 그 유브라데 강이 급류가 휘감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를 넘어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에요. 물을 건너는 것도 불가능하지만 성벽을 그 겹겹이 싸고 있는 성벽을 뚫고 들어오는 건 불가능한 거예요. 그런데 이 고레스가 물줄기를 유브라데 강에서 어떤 지류가 바벨론으로 이렇게 들어갈 것 아닙니까? 그랬더니 그 물길을 바꿔버린 거예요. 물을 말리고 그 낮아진 수위, 그 강길을 따라서 무혈 입성해서 그날 바벨론을 이렇게 점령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역사는요, 메대와 바세, 바사의 연합군 때문에 바벨론이 망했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그날 밤을 기록하고 있는 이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왜 벨사살이 이렇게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고 그 나라가 망하게 되었는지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에게 설명해 주는데 그 이유를 좀 찾아보려고 합니다. 왜 벨사살이 죽임을 당했는가? 그는 비참하게 심판을 받았는가? 그 첫 번째는 왕의 명령을 거역했기 때문입니다. 벨사살은 왕의 명령을 거역한 사람이었어요. 먼저 그는요, 바벨론의 왕의 명령을 거역했던 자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펴보았는데 어, 부친이라고 우리 번역되었지만 사실은 할아버지죠. 그러니까 이, 어, 그의 손자입니다. 자, 그런데 그 바벨론 왕, 그의 선왕이었던 느부갓네살 왕이 어떻게, 어떻게 명령을 했습니까? 다니엘서 삼 장 이십구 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내가 이제 뭘 내려? 조서를 내렸다는 것은 공식 선포예요. 이건 명령인 것입니다. 선왕의 명령이에요. 뭐라고 명령을 내리는가 하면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하는 자가 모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경솔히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을 거름터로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니라 하더라. 조서를 그냥, 그냥 느부갓네살이 그냥 이렇게 하나님한테 잘해라 이렇게 그냥 권면한 게 아니에요. 조서를 내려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유다 백성들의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거나 그렇게 대하면 몸을 쪼개라라고 조서를 내린 명령이었습니다. 그리고요, 이제 느부갓네살의 이야기가 마지막 마무리되던 사 장에 보면 일 절에는 이렇게 시작을 해요. 또 느부갓네살 왕은 천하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에게 뭘 내려요? 이때도 조서를 내렸어요. 확실하게 이제 함부로 말하지 마라 했던 그가 이제 사 장 마지막에 가보시면, 그러므로 지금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경배하노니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교만하게 행하는 자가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그래서 그가 조서를 내렸는데 하나님을 찬양해라, 그가 참신이다 라고 조서를 내려놨단 말이죠. 그러니 하나님을 함부로 대하거나 하나님, 하나님을 경홀히 대하거나 하나님을 무시하는 자들은 그걸 가만히 두지 않겠다라고 바벨론 왕이 명령을 내려놓았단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이 절을 보십시오. 벨사살이 술을 마실 때에 명하여 그의 부친 느부갓네, 딱 그 조서를 내렸던 느부갓네살의 이름을 다시 등장시키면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온 금, 은 그릇을 가져오라 명하였으니 뭐 하려고? 그걸로 술 마시려고.
그는 지금 술이 취해서 엉뚱한 짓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그 바벨론 왕이 내렸던 조서에 기록된 것을 무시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예루살렘의 하나님, 그래서 삼 절도 보시면요, 이에 예루살렘 하나님의 전 성소 중에서 탈취하여 온 금그릇을 가져와서 술을 마셨다. 후궁들과 왕후들과 함께 귀족들과 함께 술을 마셨다라고 말하면서 그 벨사살은 바벨론 왕의 명령을 거역했던 자입니다. 자, 그런데 그는 바벨론의 왕의 명령만 거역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하늘나라의 왕 하나님의 명령도 거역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만 보시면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과 언약을 맺으셨을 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이지만 이 말씀은 모든 인류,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들이 다 지켜야 될 말씀입니다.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을 섬기면 삶이 무너지고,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을 섬기면 삶이 괴롭고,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을 섬기면 결국 심판받는다라는 것은 모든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그는 바벨론 왕의 명령도 거역했지만 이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의 명령, 그 왕의 명령도 어떻게 했습니까? 사 절 읽어볼까요? 그들이 술을 마시고는 또 어떻게 했어요? 그 금, 은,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했다. 이십삼 절요. 도리어 자신을 하늘의 주재보다 높이며 그의 성전 그릇을 왕 앞으로 가져다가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술을 마시고 왕이 또 보지도 듣지도 알지도 못하는 금, 은, 구리, 쇠와 나무, 돌로 만든 신상들을 찬양하고 도리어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였다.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던 그때에 그의 모습을 보십시오. 바벨론 왕의 명령도 거역했고 하나님의 명령도 거역함으로써 그가 그날 밤 죽임을 당했다라는 것을 보면서 그가 죽임당했던 이유는 메데바사 그 연합군에 의해서이지만 그러나 근본적으로는 그가 왕의 명령을 거역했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찾게 되는 것은 벨사살은 왕의 증거도 거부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벨사살이 등장하기 전까지 하나님이 하신 일이 무엇이죠? 하나님은 바벨론 왕, 그 위대한 왕, 금머리, 큰 나무라고 했던 느부갓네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뭐 하신 거예요? 증거하신 거예요. 하나님을 계시하신 거예요. 그분이 지극히 높으신 분이다. 그분은 주권자시다. 그분은 선하시다. 그분이 신이다. 이 모든 것들을 다 바벨론 왕, 세상 왕에 의하여 증거했습니다. 그리고요, 지금까지 벨사살이 등장하기 전까지 또 뭘 하셨어요? 하나님 나라의 왕족, 그리고 여기 와서는 제사장이 되었죠. 그 술객과 점술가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니까 왕 같은 제사장인 하나님 나라의 다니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스스로를 증명하셨어요.
바벨론 왕에 의하여 자기를 증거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왕족, 왕 같은 제사장인 다니엘을 통해서 그를 증명하셨다는 말이죠. 그런데 이십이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이 절 시작. 벨사살이여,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손자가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않-, 하나님이 벨사살이 지금 갑자기 등장했다고 벨사살이 아무것도 몰라서 이러는 것이 아니고 이미 충분히 느부갓네살을 통해서 증거하셨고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을 통해서 증명하셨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과 하나님이 지극히 높으신 신이라는 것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하나님의 영적인 그 영광, 이 모든 것들을 다 증거하셨단 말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는 그 왕의 증거, 그것을 거부해버렸다. 다 알고도 어떻게 했다? 거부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그 증거들을 다 하나님의 어떠하심, 이 모든 것들을 다 거부해버렸기 때문에 그날 밤 죽임을 당했고 바벨론은 무너졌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를 더 살펴보면 그가 왜 죽임을 당했는가, 비참한 최후를 맞았던 이유는 결국 왕의 경고를 무시했기 때문입니다. 벨사살이 지금 느닷없이 등장했지만 벨사살의 그 인생 전체를 보면 결국 왕의 명령을 거역하는 삶, 그리고 그 은혜로운 왕의 증거도 거부하는 삶을 살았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됩니까? 최후 통첩이 날아오죠. 하나님의 심판이 선포가 되는데 이십사 절부터 보시면 이러므로 당신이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당신이 왕의 증거도, 그 은혜로운 증거도 거부함으로 이러므로 그의 앞에서 이 손가락이 나와서 이 글을 기록하였네. 고고학자들이요, 이 바벨론, 그 바벨론 성에 대한 그 유물들을 찾았을 때에 진짜 그 벽이 석회, 그러니까 우리로 말하면 칠판 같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쓰면 끄여지는 거죠. 근데 손가락에 술 마시다가 술이 확 깬 거예요. 손가락이 나와서 썼다. 왜? 네가 왕의 명령을 거부했고 왕의 증거도 거부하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글이 나왔는데 기록된 글자는 이것이다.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 이것이 무엇인 뜻이냐면 메네는 하나님이 이미 당신의 시대 끝냈다. 이미 세었다. 니는 여기서 끝났다라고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메네 메네 끝났다. 너의 시대는 끝났다. 데겔은 너는 하나님께 모자라다. 하나님이 은혜로 명령하셨고 증거도 주셨는데 너의 삶은 하나님 앞에서 부족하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베레스, 나뉜다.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바되어서 그것이 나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최후 통첩을 하셨지만 이 통첩은 뭐죠? 심판에 대한 선포예요. 너 심판받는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그냥 끝내면 되잖아요. 가룟 유다도 어차피 그래야 될 거 놔두면 되잖아요. 근데 그날 밤에 나와 그릇에 같이 손을 넣는 자가 나를 팔 것이다.
계속해서 이런 말씀을 주시는 이유는 뭐죠? 최후 통첩이지만 마지막 기회를 주는 거예요. 정신을 차려라. 술이 깼으니 정신도 깨어서 네가 그렇게 했던 것에 대하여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건 뭐죠? 경고이면서 심판의 선포이면서 회개의 촉구인 것입니다. 돌아서라라는 거예요. 마지막 하나님께서 최후 통첩을 하시면서 마지막 기회를 주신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십구 절을 보십시오. 참으로 놀랍죠. 술이 깨고 정신을 너, 너 끝났다 이제 끝이다라고 말했는데, 그런데 이에 근데 이게 더 놀라운 건요. 지금 밖에 누가 있는, 있, 있습니까? 그 성을 누가 둘러싸고 있어요? 바벨론 성을 지금 메대와 바사 연합군이 둘러싸고 있고요. 이미 이 년 전부터 공격을 받고 있었어요. 그런데도 그 말을 지금 들었는데도 이에 벨사살이 명하여 회개하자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고 다니엘에게 자주색 옷을 입히게 하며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주고 그를 위하여 조서를 내려서 나라의 셋째 통치자. 지금 뭐 하는 거예요? 한마디 회개도 없고 여전히 다스리고 있는 거예요. 여전히 자기가 통치권자로 그곳에 서 있는. 그래서 그는 결국 하나님의 경고, 하나님께서 회개해라, 돌이켜라, 그렇지 않으면 정말 끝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돌이키지 않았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근데 왜 벨사살이, 여러분 이 정도 되면 진짜 대단한 거 아닙니까? 근데 왜 회개하지 않았을까요? <laughs> 이 인간이 왜 회개하지 않았을까요? 우리를 참 많이 닮아 있어요. 이 마지막 날, 그 사람의 마지막 날 밤에 그의 모습은 왜 회개하지 않았을까? 일 절을 다시 보십시오. 그가 지금 왕이 귀족 천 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천 명 앞에서 뭐 했어요? 술 마셨어요. 왜 회개하지 않았을까? 취해 있었습니다, 이는. 근데 그는 사실 술에 취해 있었다기보다는요, 교만에 취해 있었습니다. 그의 모습을 한번 볼까요? 삼 절을 한번 보십시오. 그 얼마나 교만에 취해 있는지, 자기 자신에 취해 있는지. 예루살렘 하나님의 전 성소 중에서 탈취하여 온 은그릇, 은, 온 금그릇을 가져오게 했다. 그것으로 마셨다. 그러면 지금 뭘 무시하고 있습니까? 교만에 취하여서 하나님과 관련된 성물을 함부로 다루고 있는 게 보이십니까? 여러분, 제가 이 성경을 되게 귀하게 여기거든요. 여기 제가 아침마다 하나님께 주시는 말씀 묵상하고 기록하는 그런, 그래서 제가 이제 나중에 내가 하나님 나라 가면 이거 나 주워 줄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지금 몇 권씩, 이거 정말 저한테는 귀한 거거든요. 근데 자, 이거를 우리 성도 중에 누가 한 분이 이걸 막 함부로 집어 던지고 그러면, 여러분, 물론 성경 자체도 그렇지만 제가 가지고 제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을 누군가가 함부로 다룬다는 것은 그것의 소유자를 함부로 생각한다라는 증거예요. 지금 그가 얼마나 교만했는지, 하나님의 성전, 웬만하면 다른 종교를 가진 사람의 그 어떤 그 신과 관련된 거는 우리도 웬만하면 그걸 좀 함부로 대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그가 지금 얼마나 교만했는지 하나님의 기물, 그것을 함부로 다루고 있다는 것을 보게 돼요. 그리고 십삼 절로 가보시면요, 이에 다니엘이 부름을 받아왔어요. 신들의 영이 그에 거하고 있다. 당신의 할아버지가 그를 높였다. 셋째 통, 그, 그가 어, 그 제사장들 중에 어, 으뜸이다. 그래서 그를 불렀는데 이런 정보는 주지도 않았는데 그가 부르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이에 다니엘이 부름을 받아 왕 앞, 어, 왕 앞에 나오매 왕이 다니엘에게 말하되, 읽어볼까요? 시작. 네가 나의 부왕이 유다에서 사로잡, 사로잡아 온 유다 자손 중에 그 다니엘, 뭐죠? 하나님의 사람을 무시하고 있어요. 하나님 나라의 왕, 왕 같은 제사장 다니엘. 그래서 지금까지 그 나라를 위하여 일했던 그를 향해서 어, 포로 그 사로잡혀 온 야, 그, 그 하찮은 존재냐? 이렇게 이제 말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을 무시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게 이십삼 절에 정확하게 드러나고 있죠. 그가 어땠다는 거예요? 교만에 취해서, 그는 술에 취하기도 했지만 교만에 취해서 하늘의 주재보다 자기 자신을 높이고 있어요. 그리고 하반, 하반절도 보시면요, 자신의 호흡을 주장하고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있어요. 그가 왜 회개하지 않았을까? 그는 교만에 취해 있었고 술에 취해 있었기 때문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왜 그가 회개하지 않았을까? 또 하나는요, 그가 믿었기 때문입니다. 뭘 믿었기 때문일까요? 바벨론은 결코 망하지 않는다라고 믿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흔히들 망하는 사람들 믿음 없어서 망한다, 그 말도 맞아요. 그러나 그들에게는 믿음 때문에 망해요. 우리가 구원받는 이유도 믿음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창조주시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구원주시며 우리, 그, 우리가 그분이 심판자라는 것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아요. 근데 그들도 믿음 때문에 망해요. 어떻게 믿었을까요? 여러분, 앞에서도 말했지만 이 바벨론 성이 난공불락의 성입니다. 유브라데 강이 급류, 급류가 거기를 이렇게 휘감아 돌고 있어요. 말 타고 들어간다? 이거는 거의 불가능한 일입니다. 전쟁을 하기 위해서는 화살을 쏘아야 되는데 가까이 갈 수가 없잖아요. 거기다가 이 바벨론 성벽 자체가요, 일단은 이중구조였어요. 안쪽 성벽은 높이가 십이 미터 정도, 그리고요 이 넓이, 그 폭이 안쪽 성벽이 육 점 오 미터 정도예요. 그 당시 육 점 오 미터로 성벽을 지었다. 그리고 바깥 성벽은 삼 점 오 미터 정도예요. 근데 느부갓네살이요, 유브라데 강 동쪽에 또 두 겹의 성벽을 또 쌓았어요. 그 두 겹의 성벽이 하나는 칠 점 오 미터, 하나는 칠 미터 정도. 그러니까 전체로 말하면 바벨론 성을 둘러싸고 있는 성벽의 높이가 한 십이 미터 정도 되고 폭이 한 이십육 미터 정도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성이 망하겠냐? 거기다가 그 바벨론 성 안에는요, 몇 년을 먹고 살 수 있는 식량이 충분히 쌓여 있었어요. 거기다가 유브라데 강의 지류로부터 흘러들어오는 물이 있었기 때문에 식수가, 그러니까 거기는 이렇게 막을 수가 없는 곳이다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리고 이 영화로운 바벨론이 망하지 않을 것이라고, 그래서 이런 성은 결코 망하지 않을 것이라고 믿었다는 말입니다.
그의 그 믿음 때문에 결국은 그가 회개하지 않았고 결국은 그 왕의 경고를 무시하여서 그가 그날 밤 죽임을 당했고 화려했던 바벨론도 여기에서 막을 내렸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 가지 뭐죠? 왕의 명령을 거역했어요. 그리고요, 왕의 증거도 거부하더니 결국 마지막 경고도 무시하여서 결국 회개하지 않으므로 그가 망했다. 그런데 그 수단이 뭐였다고요? 메데바사 연합군이었다. 이 네 가지 이유 때문에 그가 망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다시 느닷없이 성경에 등장한, 여보 여기에 이름 올리는 게 쉬운 일입니까? 그런데 여기에 벨사살의 이름이 등장했어요. 일 절을 다시 한번 볼까요? 벨사살 왕이 등장하자마자 어떻게 등장합니까? 귀족 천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천명 앞에서 술을 마시니라. 흥청망청 술을 마시면서 무엇인가에 취해서 사람을 위하여, 땅의 왕이 사람을 위하여 그 땅에 기쁨을 주는 술에 취해 그렇게 있었어요. 자, 그런데 마지막 삼십 절, 삼십일 절, 그날 밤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했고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어 바벨론도 망했다. 여러분, 우리는 생각보다 심판이 가까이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날 술을 흥청망청 마시며 술이 취해 있던 벨사살 눈앞에 마지막 죽음이 기다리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렇게 취해서 술에 취해, 교만에 취해, 자기 자신을 향한 믿음과 자기가 가진 것들을 향한 믿음에 의하여서 왕의 명령도 거역하고 왕의 증거도 거부하고 왕의 경고도 무시하여 회개 없이 그 순간을 지나다가 그날 밤 죽임을 당했다라는 것을 보면서 우리도 우리 앞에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축복이 있겠지만 나 상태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앞에 정말 가까운 곳에 심판이 눈앞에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나는 왕의 명령 앞에 어떻게 설, 살고 있는지, 나는 그 왕이 주신 증거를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나는 삶의 순간순간 찾아오는 그분의 경고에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살피면서 벨사살과 같지 않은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